네, 구 번 이어서 보겠습니다. 다항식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마이너스 일이고 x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이이다. x제곱 플러스 일 곱하기 피엑스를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할 때 알이의 값을 구하면, 이게 좀 복잡해 보이지만 그리 어렵지 않은 문제입니다. 그죠? 주어진 조건들을 이렇게 검산식으로 표현해 주는 게 이제 생각의 폭을 넓힐 수 있으니까 항상 문제를 접했을 때 그냥 단순히 피 삼은 마이너스 일이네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검산식 형태로 정리해주는 습관을 갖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또 피엑스를 이제 x 플러스 이로 나누었을 때 몫이 뭔가 다르겠죠, 그죠? x 플러스 이 그리고 x제곱 플러스 일에 이제 피엑스를 이제 인수분해 바로 할게요. x 마이너스 삼, x 플러스 이 얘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하는데 이 차식으로 나누었기 때문에 일 차식이 됩니다. 라는 거는 머릿속에 정리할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럼 이제 주어진 식을 정리해보면 이 일 번에서 이제 p에 삼을 대입한 게 이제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이를 대입한 게 이제 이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요. 그죠? 내가 주어진 알엑스를 구하기 위해서 내가 모르는 목 부분을 사라지게 하기 위해서 삼을 대입해보면 모든 x에 삼을 대입하는 거니까요. 그죠? 구 플러스 일 곱하기 이제 p의 삼이 이 부분은 다 영이 되니까 이제 삼 에이 플러스 b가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하나 얻을 수 있겠습니다. 그죠? 앞서 나왔던 조건에 피 삼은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십은 삼 에이 플러스 b 이런 식으로 하나 얻을 수 있겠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사 플러스 일 곱하기 p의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 이런 식이 되니까요. 그죠? 주어진 조건에서 마이너스 이는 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얘 역시 십이 되겠네요. 그죠? 십은 마이너스 이 플러스 b가 됩니다. 라고 이렇게 식을 하나 더 얻을 수 있었습니다. 그죠? 두 식을 이제 빼서 정리해보면 기역식에서 니은을 빼서 정리해보면 이제 마이너스 이십은 오에이, a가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. 라고 이렇게 a 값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. 그럼 주어진 식에 이제 마저 대입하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니까 팔이니까 이제 b는 이라는 걸 구할 수 있겠고, 내가 원했던 알엑스식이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이식이고 그 r 함수에 이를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, 즉 마이너스 육으로 계산됩니다. 라고 이렇게 구할 수 있었습니다. 십 번 보겠습니다. 이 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삼은 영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주어진 식의 값을 구하면, 이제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니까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팔, 그 다음에 알파 곱하기 베타가 삼입니다. 라고 요런, 요런 이제 근과 계수 관계에서 이 두 개는 워낙 많이 이제 다루다 보니까 쉽게 알 수 있는데, 이제 대부분의 학생들이 조금은 이제 망각하고 있는 게, 기본적으로 이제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알파를 대입했을 때 성립된다라는 뜻이니까 이 두 개의 조건 이외에 알파 제곱 플러스 팔 알파 플러스 삼이 영이 된다라는 거, 그 다음에 베타 제곱 플러스 팔 베타 플러스 삼이 영이 된다라는 거, 요 두 녀석, 근의 기본적인 성질인 이 두 녀석도 이제 성립한다라는 걸 잊어버리면 안 되겠습니다. 그럼 이제 주어진 조건에서는 이 내용을 활용하는 거거든요. 앞에 나와 있는 알파 제곱 플러스 팔 알파 이 부분이 마이너스 삼, 이 부분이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니까 여기 대입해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삼 플러스 베타 플러스 사분의 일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알파 플러스 사분의 일, 이 식의 값을 구하는 거니까요. 정리하면 베타 플러스 일분의 일 플러스 이제 알파 플러스 일분의 일, 이 녀석을 정리하면 됩니다. 이제 통분해서 정리하면 두 개 곱해주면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일분의 이제 알파 플러스 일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일 이렇게 정리되니까요. 그죠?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이가 삼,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일 분의 얘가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. 계산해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육이니까요. 그죠? 이분의 삼이 됩니다. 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.